나를 레슨으로 채워줘요. 레슨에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안녕하세요. 레슨계의 배터리 이프로입니다. 하체 회전을 잘 하라는 소리를 많이 들으실 거예요. 근데 하체를 꽉 잡아놓은 상태에서 어깨만 이렇게 회전하려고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. 우양우, 좌양좌, 우양우, 좌양좌. 이거를 다운스윙 할 때만 하체를 회전해주는 게 아니고 백스윙 할 때도 마찬가지. 하체도 편안하게 돌아갈 수 있게 힘 빼고 같이 회전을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회전을 해주셔야지 백스윙 하셨을 때 어깨 회전도 충분히 일어나실 수 있으세요. 오른손을 가지고 오른 골반 쪽에다가 올려놓고 이렇게 회전을 잘 하지 않았을 경우 그대로 앞에 있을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내가 오른쪽 골반에 힘을 빼고 같이 회전을 하시게 되면 들어가는 구간이 생기실 거예요. 하체를 못 쓰시는 분들은 오른쪽 골반에 손을 놓고 백스윙을 천천히 해보시는 거예요. 오른손이 그대로 그 위치에 가만히 있다면 저는 하체를 잡아두고 상체만 회전을 하게 되는 거죠. 들어가는 구간까지 하체도 같이 회전을 해주실 거예요. 이렇게까지 만들어 주셔야지 백스윙 하실 때 어깨 회전도 충분히 만들어 주실 수 있으세요. 골반이 돌아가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은데 겨드랑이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배꼽이 우양우 좌양좌 한다라는 생각으로, 자, 우양우 좌양좌. 백스윙 하실 때 우양우 돌아갈 때 좌양좌. 백스윙 하실 때 우양우 돌아갈 때 좌양좌. 제 배꼽이 우양우 좌양좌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하루 한 100개씩만 해주시면 충분히 골프가 늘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우양우 좌양좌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좌측으로 가는 운동이 절대 아니에요. 제자리에서 우양우 좌양좌예요. 자, 우양우 좌양좌, 우양우 좌양좌, 우양우 좌양좌. 이 연습을 조금 많이 하시다 보면 부상도 없고 편안한 골프를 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지금까지 레슨계 배터리 이프로였습니다. 겨드랑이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배꼽이 우양우 좌양좌 한다라는 생각으로 우양우 좌양좌, 우양우 좌양좌.